우리가 좀 지루한가 봐, 우리가. 둘째 날, 오늘은 이 옷과 이 바지를 입을 거예요. 약간 주름종이 같죠? 아 몰라, 대충 해야겠다. 끝. 아 피부가 안 가려져, 이거 컨실러인데. 오씨. <laughs> 내가 훔쳤거든? 어? 피아포네. 테라스가 있습니다. 나가면 view가 장난 아니죠? 바로 함덕 해변이 보여요. 그리고 지금 열 시가 채 안 됐는데 벌써 수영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십니다. 원래 저기 왼쪽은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근데 오히려 여기가 더 파도도 세고 좀 한가하게 사람이 없어서 더 좋았어요. 여기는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오름 같지 않아요? 여기 정자도 있고 걸어다니는 사람이 있거든요. 여기에 허브도 있어요. 이거 고기 먹을 때 사람들 떼가라고 심어놓은 건 아니, 아닐까요? 허브랑 겉. 근데 아, 어제 매직했는데 매직하고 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바다에 들어가서 예. 오늘의 데일리로 찢어진 거지 같은 청바지야. 아, 여기가 입으면 입을수록 찢어져가지고 거지가 됐어요. 짜잔. 바다가 펼쳐집니다. 먼저 가서 차에다 에어컨을 좀 틀어놓으려고 일찍 내려왔어요. 와, 차가 무슨 범퍼카도 아니고. 에휴. 차가 연식이 진짜 오래되고 브레이크가 잘 안 돼요. 에어컨 틀어놓고 틀어놨어요. 그리고 바다 앞에 구경을 한 번 더 하려고 합니다. 짜잔. 예쁘죠? 저희 이제 루지를 타러 가... 밥 먹으러 갈 건가 우리? 밥부터 먹어?
아, 뭐야?
밥 먹...
어? 야, 햇빛, 햇빛 있어가지고.
뜨거워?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 월정리 쪽이 맞나?
야, 그치, 우리 월정리 가다가 그거.
엄마 언니랑 나랑 현실 자매네.
음...
여기 밥집 진짜 많다. 카페도 많고.
그래, 내 다시 오겠잖아.
말도 안 돼. 여기도 어떻게 주차를 해?
왜 못해?
아, 못해.
앞쪽이 아니야. 나는 밤.
갈비초밥.
미나야, 음료 나눠 먹을래? 아, 야, 맥주냐?
나도 갈비초밥 먹을래.
나 갈비초밥 네 개 주세요.
레몬 두 개? 레모네이드 두 개도 추가해요.
안쪽에 사 번까지 가시면 돼요.
좋네요. 어, 견포토.
와, 대박신데 맛있다.
네, 좀 더 드릴게요. 필요하신 메뉴 있으시면 고기 외엔 전부 다 리필 가능하세요.
우와, 게장도 되나요? 네, 맞아요. 우와, 와사비 생와사비네? 그치, 당연히 생와사비 먹었어. 맛있네. 질긴데?
이거 자르면서 비밀번호 생각하고 있어. 분명히 나에 관련된 거야.
음. 게장에 살이 없고 다 양념이야.
그래서 오빠도 나처럼 그
제 친구입니다.
짜고
칠, 사, 칠, 사, 칠. 아, 그거야, 맞아. 다른 거.
와.
달아 없어짐.
찾을 수가 없어.
야, 송아라 나랑도 엄청 헤맸어. 야, 이거 방향, 바람이야. 이랬어.
뭐가?
나에게 키스해줘요.
귀여워.
루지 타러 가고 있어요. 잉글리시. 뭐야, 노래?
지금 루지 타는데 도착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요. 주차하는데 지금 한 두 시쯤 됐나? 세 시 됐는데 자리가 없어요. 청치마, 청바지, 청바지, 청바지. 이렇게 지금 주차장이 꽤 넓은데 꽉 차 있어요. 뭔데 비웃어. <laughs> 새로 지어서 건물 외관부터 좀 깔끔한 것 같아요. 이신 분. 어. <laughs>
아, 야.
왜?
신발 안 갈아 신으면 고무 신발을 사야 돼.
아이씨. 운동화 갈아 신을 거 깨버리다가 그 친구 좀 늦게 보았네. 아, 힘들어. 다 풀러가지고 다시 신었어.
드린다.
응. 어딨어, 화장실? 아, 네.
너무 신난다. 아, 너무 재밌겠다. 일 인승? 응.
이건 뭐야, 지알?
시간도 있어?
몇 시?
세 시.
넉넉히 이십 분.
어, 이십, 아, 이거.
어? 매진인데? 헉? 뭐야?
아, 좋겠다.
네 시 사십 분.
야, 이래서 미리미리가 중요한 거야.
이건 뭐야, 지알? 아이씨.
야, 내 거 심카드 없대, 뭐지?
야, 이거 있다. 코스 삼. 삼 번 코스가 좀 지루한가 봐, 느려서. 근데 그게 경치 보기 좋다고. 시간 때문에 근데 그게 최선이었어. 그거 아니면 이 인용 타야 되는데 이 인용은 진짜 아닌 것 같아서. 저희가 파는 공간이 있는데 대부분 디자인들이 다 예뻐요.
어, 야, 너 돌멩이.
카메라도 있어요. 옷도 있고 저 보드는 또 파는 건가?
야, 돌멩이, 돌멩이 파는 줄?
귀엽다 진짜.
얼만데? 만 원.
우와, 이것도 향 좋은 건가?
캔들이잖아. 비단형 캔들이야.
응, 향 좋다. 진짜 좋다.
얘는 비누야 이거.
봐봐, 봐봐.
아. 어.
응, 진짜 좋다.
어?
어, 일 등에서 저기에 꼭 올리겠습니다. 질주의 본능, 질주의 본능 맞나? 여기가 대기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보관소입니다. 어, 핸드폰 빼고 다 안 된대.
똥도 싸고.
응. 그게 제일 크지.
아, 맞아.
삼십 분 전 체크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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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라는데?
아, 진짜? 미나는?
미나 어딨어? 우와. 오, 진짜 신기하지? 아, 귀여워, 진짜. 아, 귀여워.
미나 안 나와.
미니 찍는 거야. <laughs> 잘 가. 아, 뒤통수 봐, 진짜 귀여워. 아, 귀여워. 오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달려. 달려! 안 돼! 달려! 아, 너무 느려! 야, 뭐야! 어, 제일 느려! 어, 재밌다! 야, 저거 무거워서 빨리 달리, 빨리 달리나 봐. 어, 대박!
시작할게요.
이거 먹는 거 같지 않나요? 백년초인가? 빨간 색깔? 저걸로 주스 만들어 먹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가시 막 조심하라고. 풀들도 좀 육지랑 달라서 여행 온 느낌이 나네요.
안녕하세요. 이거 너무 땡긴다. 당근은 난 내 취향이 아니야.
당연하지.
난 파운드도 별로.
치즈케이크 아니면 파운드케이크 아니면 브라우니.
라봉봉 뭐지? 아 뭐야. 왜 내 취향은 다 건너뛰어. 나 이런.
야, 두 개만 해 그럼.
라봉봉 아닌 브라우니?
두 개, 두 개 먹으면 너무.
아이고 아이고.
아, 뭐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와 진짜 예쁘다. 와
어, 어떡해.
차가워.
야, 영롱한 그.
와 진짜 예쁘다. 우와 완전 민트 색깔.
야, 이거 뭔가 음료수 물.
와 흰 색깔 섞은 것 같아. 아 미나까지 쓰기 쉬운데.
야, 그쪽 방향 아니지 않아? 바다로 써야지, 바다로. 야, 일로 와, 사람 없는 대로. 미나, 송아, 윤희, 민주.
아이씨. 아!
<laughs> 알아, 알아볼 수 있어.
무슨
야, 뭐라 쓰는지 하나도 안 보여.
아 어지러워. 수치 올라와. 아 머리 아파.
이를 넣고 끓인 메밀.
몰라. 사백사십일이야. 와.
오, 난,
드세요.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
뭔가 쑥 내려가는 느낌이야, 지금.
야, 우리 이거 진짜 잘했다. 잘 찾았다.
응.
진짜 맛있다. 나중에 또 올 것 같아.
우리 때문에. 너 밥이랑
옆에 감귤 스무디 먹어야 돼. 아, 배불러. 야, 우리 네 시 좀 넘겠다. 응, 괜찮겠지? 응.
기념품을 못 사서 기념품을 사러 왔습니다. 네. 너가 먹을 거야?
어. <laughs> 나만 먹을.
<laughs> 아 진짜 웃겨. 회사 거 치와 이렇게 두 박스 사겠습니다. 귀엽구나 너. 좀 자유롭게 진짜 짱 귀엽네.
이게 구천구백 원이야.
내 거, 엄마 거, 내 거 다 넣어.
저거? 어, 내 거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씨. <laughs> 아유, 다른 사람 건 줄 알았네.
색깔과 모양이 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laughs>
수화물을
아, 창피해.
뭐야? <laughs> 타러 갑니다. 밥. 아유, 어떤 것을. 코나야.
아, 종류가
일식인가 이거? 별로. 너 이런 거 좋아하지, 한식?
나도 한식 존나 좋아.
나도 한식. 야, 그럼 소담이네. 무조건 소담. Let's go. 야, 이거 아무 데서나 먹어도 되겠네. 다 따로 같이 테이블에 가져오면 되니까.
죄송한데 조금 빨리. 벌써부터 코트 사야겠네. 겨울 너무 길어.
애들아, 즐거워서 조심해라.